이거 아니야? 자, 삼 점 차, 삼 점 차.
마지막이야, 다치면 안 돼.
삼 팀 일 팀 마지막 사 쿼터 시작합니다.
오케이, 플레이. 알겠습니다.
지금 승점 이 점 차. 일 팀이 이 승하고 삼 팀이 이 패하면 슈퍼매치합니다. 슈퍼매치는 한 쿼터 팔 분입니다. 한 쿼터 팔 분만 하기로 했대.
이게 아니야. 이게 꼴등이야.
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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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어, 일, 일, 이 픽으로 급부상하는 거 아니야 이제? 어, 진짜 너무 강한데? 와우! 와우! 나이스 선보경님. 사 점이에요? 삼 점이에요? 일 팀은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.
지훈이, 지훈이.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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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고!
와우! 야, 아, 진짜 김지훈 성장, 성준이 성장. 어우.
야, 동점이야, 동점.
성장하는 아저씨들. 아.
수비, 수비, 준호.
나이스 패스. 아, 이거 안 보이네. 아.
아유, 아깝다. 인골 많이 따. 안 들어가. 평균으로는
와!
너 무릎 아파? 승준이 얘기해.
아.
뛰지 못하네, 뛰지 못하네. 무릎 아파서 뭘 교체하겠다.
어, 김재현 삼 점. 와! 누가 이기고 있어요? 동점. 와. 자, 슈퍼매치 가자, 슈퍼매치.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
와, 수비, 수비. 수비 좋아.
와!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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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와! 역전! 자, 슈퍼매치 가나요? 아.
나가, 나가, 나가!
와! 주호영! 아, 팀장의, 팀장의 책임감. 와, 슈퍼매치는 갈 수 없다. 와! <laughs> 아! 재밌다, 재밌다. 이 팀장님 속이 타죠? <laughs>
아니, 기차로 이렇게 못하지.
오. 아, 진짜 모르겠다. 일 점 차.
하나 넣으면 돼, 하나 넣으면 돼. 어, 비었다, 비었다.
설마. 아하. 와, 어! 블럭! 와, 블럭! 와. 야, nice block입니다, 진짜. 와. 와, 나이스 패스다. 아. 아, 아깝습니다. 아까워, 아까워. 와.
한 점 차, 한 점 차. 야, 이거 하나 넣으면 돼.
경영이 형.
오, 안 나갔어. 아, 왜 어디도 뭐 하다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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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일로 와. 어디, 어디 쪘어?
나오라고 얘기를 해야지 그냥.
아, 이빨 빠졌다고? <laughs> 아, 괜찮아. 안 아팠잖아. 그치? 어, 손 빠다가. 그러면은, 어, 이빨, 어, 이빨 빠져도 돼. 어딨어, 어딨어. 어, 잘 빠졌다. <laughs> 어, 아니야. 이빨 빠진, 어, 이게 이, 이빨이야? 이빨 이렇게 쬐끔해. 아, 어디 빠진 거야? 앞니? 어금니? 어, 괜찮아, 괜찮아. 아파, 안 아파? 안 아프잖아. 어. 괜찮아, 괜찮아. 이게 이빨 맞아? 이빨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빨 맞나? 어. 괜찮아, 소유. 안 아팠잖아. 작전 타임이야? 네, 작전 타임입니다. 어, 이빨 안 아프게 빠지면 좋은 거지. 응.
공연아, 공연아.
놀랐어? 놀란 거지? 아프진 않았지? 어. 우와. 아.
아, 신기하네.
이거 진짜 이빨인가? 아니, 뭐 껴있었나, 이빨에? 뭐 이빨 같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
내가 하나 넣으면 돼.
이빨 같기도 하고. 아유. 아. 아빠는 또 손가락 다친 줄 알았어? 쪄찐 줄 알았네. 주호영 이 점! 오, 재호영 나이스, 나이스 리바. 와!
Referee time. 괜찮아. 안 아팠지? 응? 야, 그렇게 빠지면은 봐봐. 병원 안 가도 되고, 그치? 어, 더 좋은 거야, 서희. 병원에서 이렇게 쫙 해갖고 아프잖아, 그치? 마취도 하고, 마취 깨면 아프고. 근데 이렇게 빠지면 괜찮은 거야, 좋은 거야. 더 좋은 거야, 서희야. 알았어? 화장실 갈래? 응. 잠깐만.
자, 유중애를 가자.
몇 분 남았어요? 그럼 조금, 조금만 기다려줘. 여기. 잠깐, 잠깐. 연락, 연락, 연락 좀 왔나 보자.
빨리 가, 빨리 가!
들어가라! 와! 자, 삼 팀, 일 팀, 삼 팀 승리로 끝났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